예, 안녕하세요. 아우토바우 주간브리핑 김흥식입니다. 예, 오늘 첫 번째 소식은요, 어, 닛산이 이 미쓰비시를 전격 인수했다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. 예, 미쓰비시 뭐 국내에서는 한번 그 진입을 했다가 또 철수를 했고 또 뭐 전범 기업이다 뭐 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많았었는데요. 이 소형차들의 그 연비를 조작했다 이런 사실이 이 들통이 나면서 사실 큰 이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닛산이 전격적으로 미쓰비시를 인수를 한 건데요. 이 미쓰비시가 닛산에 에, 인수가 되면서 이 글로벌 메이커들의 어떤 그 합종 연횡이라든가 또 뭐 이런 것들도 앞으로 좀 활발해질 것 아니냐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예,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는 미쓰비시를 인수하면서 이 세계 사 위 메이커로 아주 그 탄탄한 입지를 굳히게 됐는데요. 이렇게 되면서 현대자동차도 당장 이 발등에 불이 떨어지게 됐습니다. 이 현대자동차는 다른 기업을 뭐 인수하거나 또 합치거나 뭐 이런 방법으로 그동안 이 볼륨을 키우는 거를 상당히 자제를 해왔는데요. 무엇보다 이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가 이 세계 사 대 자동차 생산 메이커가 되면서 뭐 사실 사이, 지금도 사 위 메이커이기는 하지만 이 현대차와의 그 간격이 앞으로 더 크게 벌어질 것이다. 그렇게 되면 현대자동차가 어떤 글로벌 탑 사나 탑 쓰리나 뭐 이런 데 진입하는데 상당한 그 어떤 시간이나 또 투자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뭐 르노 닛산이 만약에 합쳐 이게 지금 미쓰비시 합병을 해서 어떤 볼륨을 키우게 되면 자 이제 글로벌 메이커 가운데 연간 생산 천만 대를 바라보는 메이커들이 지금은 도요타, 뭐 또 지엠, 예, 또 폭스바겐 요 정도 세 개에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셈인데요. 예, 그만큼 이 경쟁도 더 치열해질 것 같습니다. 이 앞으로 이 미쓰비시 메이커가 다시 한국에 재진입을 하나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어, 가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닛산 브랜드를 달고 나올 수도 있겠고 또 뭐 어떤 소형차들도 한국 시장에 이 미쓰비시의 이 경소형차는 일본에서도 아주 경쟁력이 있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모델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것도 한번 예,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판단이 됩니다. 예, 한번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요.
예, 두 번째 소식은요, 이 테슬라 얘기입니다. 이 테슬라가 모델 쓰리를 어, 늦어도 내년 말까지는 고객들한테 인도를 하겠다 이렇게 장담을 했는데요. 이 좀 안쪽을 들여다보니까 아직 모델 쓰리의 디자인을 어떻게 할 것인지조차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다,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 부품들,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품들의 수급 어떤 그런 것들도 결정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자동차가 디자인이 확정이 된 이후에도, 어, 생산까지, 그러니까 양산까지 가려면은 뭐 일 년 육 개월, 뭐 많게는 이 년까지도 예, 시간이 걸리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모델 쓰리가 약속한 대로 내년까지 예, 시장에 나와서 고객들한테 인도가 되기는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어려운 것 아니냐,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다가 지금, 어, 사전 예약 대수가 삼십이만 대를 넘어섰는데요. 어, 대당 이 백 달러씩의 예약금을 지금 받아놓은 상태인데, 예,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약속을 하고 이 예약금을 받아놓은 상태인데, 만약에 내년까지 출시가 안 된다고 하면 고객들이 이 좀 불만이 커지지 않을까, 이런 우려도 낳고 있습니다. 그래도 또 뭐 한편에서는 그만큼 테슬라가 이 공들여서 차를 만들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는 것은 뭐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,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는데요. 글쎄요, 뭐 제 개인적인 판단에는 예, 아직까지 디자인을 어떻게 할 것인지조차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은 예, 내년에 모델 쓰리를 시장에서 만나기는 어렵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세 번째 소식은 아우디 A4, 예, 아우디의 뉴 에이포가 예, 한국에 예, 출시가 됐습니다. 예, 팔 년 만에 이 풀 체인지 모델로 출시가 됐는데요. 이 무게를 한 백 킬로그램 정도 줄였고 또 이 사이즈도 크게 확장이 됐습니다. 어, 총 다섯 가지 라인업으로 국내, 국내 시장에 출시가 됐는데요.
The Audi
어, 복합 연비가 십이 점 오 킬로미터, 예, 상당히 좋습니다.
nine generation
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. 이 가격이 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예, 오천육백구십만 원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.
twenty-five sixty-nine A three seventy-two.
예, 한국의 요즘 그 준대형, 중형 뭐 이런 차들 경쟁이 상당히 심해지고 있습니다.
A four is designed
어떻게 보면은 현대자동차 소나타가 시장을 독점해왔고 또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라든가 또 벤츠의 C클래스 뭐 이런 차들이 한국 시장의 그 어떤 수입산 또 국내산 이 경쟁을 주도를 해왔는데, 예, 풀 체인지된 에이포가 과연 이런 어떤 경쟁 속에서 예, 어떤 위력을 발휘하게 될지를 지켜보는 것도 앞으로 시장 변화에 아주 재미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Ninth generation continues this legacy. One design just available L E D headlights, this frame decade.
예, 지난주에 예고를 했었죠. 이 런플랫타이어, 어, 브리지스톤, 그러니까 세계에서 그 가장 많이 판매되는 타이어 브랜드죠. 브리지스톤이 일반 타이어, 그러니까 일반 차에도 교체할 수 있는 런플랫 타이어를 어, 출시했습니다. 어, 강원도 인제에 있는 그 스피디움에서 어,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. 이 드릴로 앞 타이어에 구멍을 뚫고 완전히 바람을 빼고, 예, 서킷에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, 글쎄요, 뭐 약간의 소음은 있습니다. 뭐 두다다다 막 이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소리는 났는데요. 뭐 그런 거 빼놓고 나머지 어떤 코너링을 할 때라든가 직선로에서 좀 속도를 한 구십 킬로미터까지 예, 좀 올려봤는데 일반 타이어하고 크게 뭐 어떤 이질감 같은 것은 느낄 수 없었습니다. 그리고 뭐 또 뭐 가속 방지턱이라든가 또 슬라럼 같은 것들도 정상적인 공기압, 어, 상태에서 한번 주행을 해봤는데요. 뭐 일반 타이어하고 뭐 어떤 그런 타이어의 기본적인 성능 면에서는, 음, 큰 차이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가장 매력적인 것이 이 가격인데요. 아직 뭐 정확한 가격을, 어, 브리지스톤 코리아가 공개를 하지 않았지만, 어, 일반 타이어 가격의 한 십오 퍼센트? 예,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선에서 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뭐 그렇게 되면은, 어, 런플랫 타이어가 일단 수명이 좀 깁니다. 이 마모율이 낮기 때문에 일반 타이어보다 더 오래, 예, 같은 거리를 주행해도 더 오래 이렇게 탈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면을 감안한다면, 어, 충분히 어떤 그 매력을 갖고 있는, 어, 그런 모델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. 예, 지금까지 아우토바우 김흥식이었습니다.